아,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어제까지는 날이 더울까 걱정을 했고 오늘 아침에는 비가 와서 또 비가 올까봐 걱정을 했더니 아주 우리가 오늘 축제를 하기에 딱 알맞은 날이 됐습니다. 어제는 제십육 주년 세계인의 날이었고요. 오늘은 혹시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또 부부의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여있는 것처럼 이제 우리는 태어난 나라와 우리가 살아가는 나라, 직장을 잡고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는 나라가 달라졌습니다. 그만큼 누구나 언제나 국가 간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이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아, 우리는 서로에게 날 더울 때는 바람과 같은 존재가 되고 비 오는 날에는 햇빛을 그리듯 서로를 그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다문화 한마당 축제를 준비했습니다. 마치 우리가 부부의 관계인 것처럼 선주민과 이주민들이 함께 어울려서 살아가는 용인 르네상스 시대에 여러분들 모두가 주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회 선언을 하겠습니다. 오늘 모쪼록 즐거운 시간 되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해주시는 유관기관에 참여하시는 분들과 우리 그 용인시 외국인복지센터의 자조모임에 참여하는 친구들, 그리고 용인시 외국인복지센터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오늘 봉사를 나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함께 이 행사를 준비해 준 우리 용인시청 관계자 여러분들과 또 우리 센터의 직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특히나 어려운 날, 쉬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본 행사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함께 자리하고 계신 자원봉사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 즐거운 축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지금부터 제십육 주년 세계인의 날 기념 이천이십삼 년 다문화 한마당 축제 개회를 선언합니다.